안녕하세요. 재활운동 전문가 에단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바벨 프론트 레이즈입니다. 바벨 프론트 레이즈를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지 이번 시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벨을 있어야겠죠. 바벨을 잡으실 때 어깨 넓이보다 넓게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약간 양쪽 팔이 대각선으로 벌어지게끔, 자, 안쪽으로 좁게 해서 나란히 드는 거는, 자, 해부학적으로 이 앞쪽 전면 삼각근의 움직임과 일치하지 않아요. 해부학적으로 일치시키려면은 약간 대각선으로 벌려서 들어주셔야지만이 이제 근육의 움직임과 잘 맞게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깨는 넓게 잡으시고 양발의 간격은 골반 넓이로 발끝은 11자로 나란하게 서서 밸런스를 유지해 주시고요. 그래서 운동의 효율적인 구간을 찾아보면요. 완전히 내렸을 때는 저항이 없기 때문에 이 구간을 삭제해서 살짝만 떨어뜨려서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올리면은 90도가 저항이 심해지죠. 이 위로는 어깨보다는 승모근의 측면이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는 삭제하시고 90도에서 내리면 여기까지 되겠죠. 자, 멈추는 구간은 여기서 멈추는 게 좋긴 하지만은 어깨 관절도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90도 약간 아래에서 멈춰줍니다. 여기 이 점에서요. 그래서 멈추는 구간은 여기서 내리면은 여기까지. 그래서 움직여보면은 들어올려서 멈추는 구간은 여기에서 스톱. 내리고 들어올리고 스톱. 아시겠죠? 운동 구성해서 한번 해볼게요. 떨어뜨려서 90도 둘, 셋, 넷, 스톱. 멈추는 건 3초. 다섯, 스톱. 여섯, 스톱. 하나, 둘, 셋, 넷, 스톱. 이제 올리고 멈추죠? 올렸다가 내리고, 다섯, 스톱. 올렸다가 내리고, 여섯, 스톱. 올렸다가 반만 내리기 위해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기억할 점은요. 바벨을 잡을 때는 어깨 넓이보다 넓게 해서 대각선 사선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멈추는 구간은 90도 아래에서 미짐에서 여기서 멈춰주는 게 어깨 저항 부족시키는데 용이합니다. 자, 요것만 기억하셔서 해보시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바벨 프론트 레이즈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